네, 저희가 보통 피부, 헤어, 옷에만 좀 집중을 하다가 이걸 놓쳐서 가지고 있던 호감도가 떨어지거나 썸이 깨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건 바로 냄새입니다. 근데 이제 나올 때 향 같은 게 되게 좋아. 그러면 어떻게 생각해?
아, 그럼 훨씬 호감도가 올라가지. 관리하는데 그렇게 큰 노력 안 드는데 관리해놓으면 훨씬 호감도가 높아지니까 좋은 것 같아.
이 사람한테도 어떻게 좀 좋은 냄새가 났어.
응, 응.
그러면 약간 가지고 있던 호감도에서 어느 정도 이제 좀 영향이 있어?
어, 완전 영향 있지.
그리고 소개팅 할 때, 그러니까 나는 향도 엄청 중요하게 생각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좋은 냄새를 유지할 수 있는 꿀템 세 가지가 있거든요. 영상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매력자본가 그루입니다. 어, 오늘 말씀드릴 컨텐츠는 사소하지만 호감을 만들 수 있는 바로 냄새에 대한 이야기예요. 어, 좋은 냄새가 나면 남자든 여자든 본능적으로 끌릴 수밖에 없잖아요. 특히 좋은 냄새는 그 사람을 떠올리게 하더라고요. 여행지 같은 경우에도 새로운 향수를 쓰고 그 여행지를 가면 그 냄새를 맡을 때마다 그 장소가 생각이 난다고 하잖아요. 그럼 사람은 더 하지 않을까요? 나에게 특정 좋은 냄새가 났을 때, 그리고 상대방에게 그런 냄새가 났을 때, 어, 그 냄새가 날 때마다 그 사람이 기억이 날 정도로 어, 사람들은 되게 냄새에 민감하고 또 냄새를 오래 기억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여자 지인들한테 한번 전화를 해서 이 냄새에 대한 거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실제로 한번 물어볼게요. 이게 처음 남자를 만났을 때 뭐 소개팅이라던가 뭐 이런 게 나갔을 때 중요하게 보는 게 뭐 있어?
얼굴?
<laughs> 또,
솔직히 첫 만남은 외모지 외모. 차림? 그런 거랑.
음,
그러면 딱 그렇게 어쨌든 남자가 꾸며서 나올 거잖아. 근데 이제 나올 때 향 같은 게 되게 좋아. 그러면 어떻게 생각해?
아, 그럼 훨씬 호감도가 올라가지. 관리하는데 그렇게 큰 노력 안 드는데 관리해놓으면 훨씬 호감도가 높아지니까 좋은 것 같아. 그냥 모르는 사람이 한번 훅 지나가도 뭔가 좋은 향이라면은 그 사람 누군지 몰라도 어 되게 기분 좋다 이런 느낌을 받긴 해. 근데 이게 좋은 향이 나는 건 남자한테든 여자한테든 플러스 알파가 되는 건.
오케이, 알겠어. 고마워. 나중에 다시 전화할게. 다른 분한테 다시 한번 더 전화를 해볼게요. 아는 지인한테.
여보세요? 어,
근데 이제 만약에 이 사람한테도 어떻게 좀 좋은 냄새가 났어.
응, 응.
그러면 약간 가지고 있던 호감도에서 어느 정도 이제 좀 영향이 있어?
어, 완전 영향 있지.
아, 완전?
응.
어, 약, 음, 어, 어.
만약에 가까이 갔는데 뭔가 좀 좋은 냄새가 난다. 그러면은 오, 약간 신경을 썼네.
그리고 좀 평소에 살짝 그런 거에 향에 그래서 좀 알고 있는 사람이구나.
어, 음, 음. 아, 좀 관리를 하는 사람이구나.
아, 좀 깨끗하다.
약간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아, 그 만약에 오십 정도 호감을 들고 있는데 이렇게 냄새 좋으면 한 백, 백 정도도 될 수 있는 거겠네. 음, 음.
그러면은 그까지 올라갈 수.
만약에 이제 뭐 둘이서 밥을 먹거나 할 때도 있잖아?
응, 응,
이제 밥 먹고 남자애가 그 입에 뿌리는 거 있잖아. 그런 거나 이제 뿌리는 걸 하고 왔어, 만약에.
응, 응,
근데 그게 느껴졌어.
응, 응, 응. 어,
어, 그러면 어떻게 생각해?
그럼 뭔가 진짜 신경 쓰고 있으니까 약간 아, 이 사람 진짜 나 이성으로 생각하는가?
응, 응. 아,
알 수 있을 듯. 만약에 진짜 저런 짝지 신경 안 쓰면은 그냥 그런 것도 안 할 거 아니야?
이게 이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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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나를 되게 어, 좀 소중하게 생각을 한다라고 느낄 수 있는 거네.
응, 응.
네, 그러면 지인 한 분한테 더 전화를 해보, 해볼게요.
일단 이 사람이 피부도 보고 어, 머리 스타일도 보고
음,
그리고 소개팅 할 때 그러니까 나는 향도 엄청 중요하게 생각해가지고
이 사람한테 맞는 향인가 이런 것도 생각하지.
어, 어. 아, 향이 주- 좋으면 호감도 확 올라가겠네?
그, 어, 어, 그치.
그러니까 만약에 약간 긴가민가 했어. 그냥 외적인 느낌으로. 근데 향이 딱 네 스타일이야.
어, 어.
그러면 약간 백으로 되는 느낌인가?
아,
어떤 남자가 딱히 막 외적으로 그렇게까지 내 스타일이 아니었어.
어,
근데 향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야. 어떻게 하다 그 손목에 뿌린 딱 그 냄새를 맡게 됐는데 그 향이 너무 내 스타일인 거야.
음. 어,
그래서 뭔가 그 사람이 조금 다르게 보이더라고.
어, 아, 그런 거 있잖아. 막 식당이나 이런 데 갔다 와서 그 탈취제 같은 것들을 뿌린다거나 뭐 이런 것들 봤을 때도 약간 호감적인 이미지는 있는 거지.
어, 어, 어.
먼저 그런 데를 갔다가 날 만나러 올 거면 그런 냄새는 정도는 없애고 오는 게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이지.
음, 음.
회사에서도 막 그렇게 어디 갔다 와서 뿌리고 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좀 호감일 수 있는 거네.
어, 그치, 그치.
음, 오케이.
그래서 그거 물어보려 했었거든?
뭐?
그 서울말로 써야 되는지 사투리로 써야 되는지 물어보려 했는데.
<laughs> 아니, 딱 좋았다. 딱 좋았다.
아, 그래?
어, 자연스럽고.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여러분 이렇게 들으셨던 것처럼 제가 뭐 아직 세 분한테밖에 전화 안 하긴 했지만 이렇게 세 명 공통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는 냄새에 대해서 되게 호감도를 올릴 수도 있고 낮출 수도 있는 네, 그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원래 가지고 있던 이미지를 좀 더 좋게 만들어주는 효과를 가져갈 수 있을 만큼 네, 스스로 관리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 이 향을 어떻게 좋게 관리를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세 가지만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네, 첫 번째로는 은은한 향수를 쓰시는 분들이 많아서 추천드리는 바로 이 아이템입니다. 이게 바로 뭐냐면요, 다이소에 가시면 향수 공병을 팔거든요. 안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뚜껑을 열고 향수를 부어서 쓰시면 되거든요. 향수를 붓고 안주머니에 계속 들고 다녀서 저녁에 이제 뭐 약속이 있거나 그럴 때 이제 한 번씩 꺼내서 뿌려주시면 돼요. 네. 아침에 뿌리고 가면은 나중에 저녁에 향이 날아가서 아침에 뿌린 게 좀 의미가 없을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틈틈이 좀 뿌려줘서 어, 좋은 향을 계속 어, 나게 하는 것도 이제 여러분들이 어, 어떤 사람한테 호감을 얻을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는 꿀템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다이소에 가면 이거 이천 원, 공병 이천 원 정도밖에 안, 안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매력적인 아이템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이렇게 안주머니에서 꺼내서 그냥 칙칙 쓰면은 좋은 향을 계속 유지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꿀템을 추천드릴게요. 은은한 향을 쓰는 분들은 이거 공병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식당을 다녀오고 난 후에 섬유탈취제를 쓰는 거예요. 저희가 아무리 잘 씻고 향수를 잘 뿌리고 해도 음식점에 잘못 가서 옷이나 머리에 냄새가 배이고 이게 나중에 섞이게 되었을 때 되게 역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밥 먹고 난 다음에 뭐 섬유탈취제를, 저는 이 제품을 쓰고 있는데 어떤 섬유탈취제든 간에 밥 먹고 난 다음에 옷에 뿌려주면은 빠르게 냄새를 빼고 또 좋은 냄새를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식사 후에 뭐 가방이나 뭐 자리에 두고 이걸 그냥 바로 써주시면 되니까 하나씩 들고 다니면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일반 페브리즈보다는 개인의 섬유 탈취제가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자기가 원하는 향이 있을 거고, 네, 그 향을 뭐 밥 먹고 난 다음에 뿌린다면 더 기분 좋게 뭐 좋은 향을 유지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자기가 원하는 냄새를 맡아보고 한번 구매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세 번째는 양치할 때 혀 클리너를 꼭 사용하는 거예요. 이게 혀를 잘 안 닦으면 양치를 해도 냄새가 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진짜 이 입냄새 때문에 어, 헤어지거나 혹은 싸우는 경우도 봤었어요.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니까 스스로 관리하는 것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제대로 된 거를 어, 사서 사용하는 걸 추천드리는데, 저는 이번에 라덴스라는 브랜드에서 제품 협찬을 받았어요. 이전에 제가 써보기도 했었고 되게 좋게 사용을 했었는데 협찬을 받아가지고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가져왔어요. 어, 이게 혀클리너 제품인데요. 생김새 자체도 되게 길고 깔끔하게 생겼는데 일단 저는 이거 기능 자체가 되게 좋더라고요. 이 돌기가 되게 혀에 있는 찌꺼기들을 잘 빼낼 수 있는 것들로 되어 있어서 제가 직접 써봤을 때에도 뭐 백태나 이런 게 남아있는 게 아니라 몇 번씩만 해도 바로 깨끗하게 제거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전에 제가 썼던 혀 클리너는 이렇게 세게 하면 좀 아팠는데 이거는 좀 부드럽게 되어 있어서 크게 아픈 느낌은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소재가 아기 보온병 소재라서 소독이 가능해요. 따로 헤드를 분리를 해서 이거를 뭐 따로 가열을 시키거나 열기를 줘서 위생적으로 쓸 수 있고 또 오래 쓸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남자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이거 좀 아무렇게나 방치하다 보면은 밑에 많이 묻거나 해서 조금 세균 같은 것들이 많이 생기기도 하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은 가열이 돼서 뭐 위생적으로 쓸 수 있다는 점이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헤드가 넓어서 안쪽까지, 혀 안쪽까지 닦아도 구역질이 나지 않더라고요. 물론 막 엄청 깊숙이 넣으면 구역질이 나겠지만 다니는 데까지 구석구석 해도 저는 크게 어 막 구역질이 나오거나 막 속이 안 좋거나 하는 경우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되게 좋아서 어, 혀클리너로는 이 제품을 저는 계속 쓰고 있긴 해요. 그리고 라덴스에서 나온 치약이거든요. 이 라덴스 치약 같은 경우에는 불소가 무첨가되어 있어서 치아가 민감한 분들한테는 이 치약 되게 안전하게 쓸 수 있고요. 그만큼 어린아이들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치약이 그 숯가루 형태랑 그리고 코코넛 오일이 섞여 있거든요. 숯가루는 아시다시피 악취를 빼는 역할을 잘하잖아요. 그래서 저희 입에 있는 어떤 구취, 악취 같은 것들을 잘 빼내주는 역할, 그리고 코코넛 오일 같은 경우에는 그 입에 양치하고 나면 되게 입 빨리 마르잖아요. 그런 것들을 좀 방지할 수 있는 네, 코코넛 오일이 같이 있어서 양치를 하고 난 다음에 악취도 제거하면서 상쾌한 느낌으로 어, 오래 유지할 수 있더라고요.
아, 네. 그리고 또 추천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그 양치를 하고 난 다음에 시간이 좀 지나고 나서 또 양치하기 애매한 경우가 있는데 뭔가 말을 안 하다 보면 입에서 좀 찝찝한 느낌이 있고 냄새가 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때 이런 구강 스프레이 같은 거 들고 다녀서 한 번씩 뿌려주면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올리브영에서 팔거든요. 삼천 원 정도 하는데 그냥 누군가 이야기하러 가거나 회의를 하러 가기 전에 썸녀나 아니면 여자친구랑 저녁을 먹고 뭐 잠시 화장실 갔다 오면서 이렇게 뿌려주고 더 호감 있는 이미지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는 구강 스프레이도 추천드릴게요. 네, 피부, 헤어, 옷 아무리 신경 잘 써도 냄새가 나면 호감도를 떨어뜨리고 저희가 가지고 있는 매력을 떨어뜨릴 수 있어요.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기본적인 냄새 관리는 잘 해내면 여러분들의 호감 이미지가 더 빛을 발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또 매력 있는 컨텐츠, 여러분의 가치를 빛낼 수 있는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아직 구독자 적어서 저를 다시 찾기가 힘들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